5월 10일은 국회의사당 앞마당에서 열린 그럴 줄 몰랐던 윤석열의 대통령 취임식이 있은 날입니다. 2023년 10월 14일 바로 오늘은 걸음걸음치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지 17개월 10일째의 날입니다. 문득 지나간 시간 박근혜 탄핵을 외치며 촛불 시민 여러분들과 문현동 지하 로타리까지 행진한 날들도 스크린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만감이 교차합니다. 자신의 무능력으로 국정을 휘둘린 박근혜는 진정한 주권자, 권력자인 국민으로부터 2017년 3월 12일 탄핵되었습니다. 이제는 검찰이라는 국가의 행정조직인 그 집단을 앞세워 국민을 향해 협박하는 윤석열 정권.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권력의 주체는 국민이고 바로 부산 시민 여러분임을 헌법에도 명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윤석열 정권이라도 이제부터는 이 시간 이후부터는 권력은 우리들에게 있기에 두려워하지 맙시다. 5년 임시직으로 권력을 휘두르는 윤석열 정권의 부산말로 쫄지 말고 당당하게 우리가 명령합시다. 걸을 준비 됐나? 됐다! 내 나이 60에 서울 양평 처갓집 땅에 고속도로 내주는 윤석열 정권. 마누라 주가 조작 알고도 눈 감는 애처가 윤석열 정권. 장모 최은순 구속에는 입다전 장모사랑 윤석열 정권. 해병대 채수근 일병 사망사고에 수사 방해하는 군미필 윤석열 정권.
대한민국 국민을 해충 잡듯 핵오염수에 노출시키는 매국 윤석열 정권, 독립군 홍범도 장군 흉상철거 실시한 일본 앞잡이 윤석열 정권, 구청장 범법자를 삼원 복견시켜 강서구민 세금 40여억 원을 귀엽게 사용하는 철없는 윤석열 정권, 국민 세금 정상외교 예산 249억에 다 쓰고 추가로 329억 편성하여 성과 없이 먹고 마시며 해외로 부부여행 다니는 세계 투어 윤석열 정권. 이런 뻔뻔한 정권의 무리들은 생전 처음 봅니다. 이렇듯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정권, 윤석열 정권에게 주권자로서 권력자인 국민의 자격으로 윤석열 탄핵이라는 명령을 함에 있어 한시도 주저하지 않아야 하며 두려워하지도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인이기에 주인으로서 엄중하게 명령해야 합니다. 국회는 윤석열을 탄핵하고 윤석열은 스스로 하야하라.
하야라! 하야라!
구호 한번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제일 뒷부분만 3회 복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회는 국민의 권력을 무단 사용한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국민이 주인이다. 주인이 명령한다. 윤석열은 하야하라!
하야라! 하야라! 하야라!
감사합니다.